안녕하십니까, 백호선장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보트가 아니고요, 예, 특별한 트레일러 업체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찍습니다. 어, 투축 트레일러가 기본 베이스고요. 팔 미터대, 구 미터대인데 영상에 나와 있는 거는 팔 미터대입니다. 지금 사진에 여러 컷이 나와 있는데 이 업체의 특징은 뒤쪽 적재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. 예, 대부분 다른 업체하고는 전체 길이는 똑같을지언정 배가 실려져 있는 뒤에 적재 공간이 더 넓다. 그렇다는 거는 이제 그 구매하시는 소비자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유리하다. 예, 보트가 얹혀지는 공간이 넓, 넓으니까요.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, 어, 자동차 디스크 브레이크, 그 다음에 그 판, 그 다음에 아세이 그, 그 세트를 자동차용으로 바꿨다. 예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겨울 한 시즌, 음, 디스카운트에서 판매를 하신다고 하니까요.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요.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한 시즌 열 대 한정으로 해서, 어, 획기적인 가격으로 판매를 하신다고 합니다. 아무래도 지금 보-, 사진에 보이시는 것처럼, 어, 뒤에 적재 공간이 넓어서요. 동급 대비 타 트레일러보다도, 어, 굉장히 유리하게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, 어, 구동축 같은 경우는 자동차용으로 바꿨기 때문에요. 다른 일반 트레일러보다는 더, 어, 가성비 있게, 예, 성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. 원래 금액은 팔백만 원인데, 어, 디스카운트에서 육백만 원대에 파신다고 합니다. 에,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요. 트레일러 팔 미터대, 어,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, 어, 확인하셔서 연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백호선장TV 브이아이피 회원에 가입한 뭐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추가 금액 삼십만 원을 더 할인해 주신다고 합니다. 아, 이 점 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백호선장이었습니다.